안녕하세요. <laughs> 오늘은요, 장보기 편을 준비를 했습니다. 제가 요리를 할 때도요, 따로 장을 특별히 보러 다니는 건 아니고 그냥 집에 있는 재료로 숭덩숭덩 그냥 대충 있는 재료로 만들고 좀 그런 주의거든요. 그래서 장도 또한 그냥 있는 걸로 한번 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laughs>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바로 공병입니다. 요즘에 공병 하나당 100원인 거 아시죠? 그래서 저는 공병을 모아놨다가 장 보러 갈 때 가져가서 팔아가지고 장을 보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장보기편, 공병 팔아서 장보기 편을 만들어봤어요. 술병이 이렇게 많다고 해서 제가 한꺼번에 다 마신 건 아니고요. 가끔 저녁에 반주하는 거 좋아해가지고 그냥 가끔 한 병씩 마시는데 그게 이제 어느 정도 모아지면은 그냥 갖다 팔아요. 팔아서 장도 보기도 하고, 장을 안 볼 때는 모아놨다가 나중에 장을 보기도 하고 그런답니다. 그러면요, 저 공병 팔아서 장 보고 올게요. 짜잔! <laughs> 네, 공병 팔아서 장을 보고 왔는데요. 애호박 하나 하고요, 가지 2개 이렇게 장을 보고 왔어요. 가지 2개 1,200원, 애호박 800원, 총해서 2,000원어치 장을 보고 왔는데요. 이걸로요, 제가 4가지 반찬을 만들 거예요. 4가지 반찬 만들러 갑니다. 네, 공병 팔아서 <laughs> 장본 2,000원 가지고 만든 4가지 반찬이에요. 가지 볶음이고요. 이거는 양념된 가지 볶음이요. 그리고 요거는 호박무침, 이거는 호박지짐입니다. 이렇게 해서 4가지 반찬을 만들어 봤는데요. 제가 다음 시간부터 한 1편씩 나눠가지고 어떻게 만드는지 만드는 방법을 올려드릴게요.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